안녕하세요.
편하게 편하게 커피도 먹으면서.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언박싱 같이 하려고 또 어, 양잿물 보이가 와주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박수. 브랜드사에서 보내주신 제품들이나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같이 언박싱하는 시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네.
한 살 더 드신 기분이 어떠세요?
저는 아직 한 살 더 먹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laughs> 무슨 소리예요?
만 나이가 이제 됐잖아요? 이천이십이 년은 그냥 이렇게 퉁 칠 수 있게 됐.
퉁치고 싶다. 말 같지도 않은 소리 잘 <laughs> 들었고요.
저 근데 혹시 어디 연행, <laughs> 연행되는 거?
이 새끼야! 내가 조용히 하라 했지, 이 새끼야! 그 뭐야, 하나만 더 여쭤볼게. 이제 댓글들 보시고 많이 좀 부담감을 좀 느끼시는 것 같더라고요. 어떻게 박스를 부셔야 될지.
아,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그 박스 부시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반응이 좋으셔가지고 저번 출연 이후로 지금 어떻게 박스를 부시는 게 좀 더 재밌을까에 대한 고민을 좀.
예. 그냥 뭐 원래 하던 대로 하는 게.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도 처음으로 언박싱하는 제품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깨미년 보이.
아, 요거는 이제 한스타일에서 보내주셨습니다. 우와! 박스 봐! 해피인가봐요?
박스에도 신경을 많이 쓰셨네요.
오픈!
오픈!
어, 여기 편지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겨울님 한스타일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며 한스타일에서 감사드리고 싶어 아주 작은 선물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날은 춥지만 한스타일과 함께 따뜻하고 행복한 연말 되시길 바라며, 이거 연말에 받았는데 <laughs> 제가 이제 해외를 갔다 오느냐고 지금 까봅니다. 새해 또 다른 일도 뵐 수 있길 기대해 봅니다. 라고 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그리고 모자랑 맨투맨이에요?
후드티가 아니고 맨투맨이네요.
여기가 이게 어깨 부분이 이렇게 돼 있네, 레글론으로.
음.
그리고 그건 뭐예요?
이건 잠옷인가요? 아, 식탁보.
욕실이라고 품목에 적혀있는데요? <laughs> 여기, 여기 버젓이 욕실이라고 적혀있는데
아, 이케아에서 본 것 같아가지고.
욕실에서 쓰는 타월입니다.
이곳은 이제 캔들입니다.
여기다 촛불 착 해가지고 기념일 날 착 했어. 근데 기념일이 없다는 게.
매일매일이 기념일인걸요.
오호. 그럼 오늘 킬까요?
켜놓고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한스타일님들 감사합니다. 아, 이거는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거예요. 작년 연말부터 겨울이 형님 유튜브 잘 챙겨보고 있는 학생입니다. 원래 플리마켓 때 선물을 드리려고 했는데 급한 마음으로 준비를 하다 보니까 선물해드릴 이거를 놓고 왔대요. 이제 뭐 직접 제작해본 트럼프 카드, 뭐 스티커 뭐 이런 걸 보내줬다고 하는데 그저 저한테 의미 있는 물건을 보내드리고 싶었습니다. 라고 합니다. 어, 우와, 이거 보세요.
음,
와, 이렇게 트래비스 스캇이랑 뭐 포스, 와, 오프화이트 프레스토, 아디다스 삼바, 덩크로. 와, 이거 재밌다. 이렇게 만들어줬대. 제가 진짜 잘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지?
만든 트럼프랍니다.
우와, 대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것도 없는데요? <laughs>
아니, 쪼, 조커의 형이 있을 수도 있어요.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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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뭐죠? <laughs> 아, 그 진짜 그냥 만드신 거구나. 뭐가 따로 그거 없구나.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어떻게 한번.
어, 또 뭔가 편지가 있어요. 에글릿에서 보내주셨습니다. 디어 최겨울님, 보여지는 것이 어쩌면 가장 중요한 이 사회에서 화려하게 보이는 모습 뒤 누구보다 치열하게 살아가고 계시는 <laughs> 당신의 노고를 알고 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와, 뭐야?
곰돌스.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 와, 너무 귀여워.
가와이.
감사합니다. 하이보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거는 플리마켓 굿즈예요. 근데 이제 보내주셔가지고 balaclava입니다. Balaclava. 한번 써보시겠어요? 이거 왜 이렇게 나와 있는 거야? <laughs>
이건 그냥 뭐,
아, 이렇게 가볍게 힘도 안 들이고 뜰 수 있다. 네이머 클로딩에서 보내주셨고요. 이천이십이 년도 한 해 동안 네이머 클로딩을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후디는 네이머 클로딩의 소속감을 표현하는 대표 아이템입니다. 라고 하, 합니다. 뭐 특별 제작된 제품으로 비매품이래요.
어? 비매품.
예쁘다. 근데 이게 하얀색으로 화이트 컬러로 있어요. 이제 퍼플로 해가지고 비매품으로 음. 이제 증정했나봐요. 뭐 네이머 클로딩 워낙 잘하는 브랜드고 이런 재질 같은 것도 굉장히 많이 신경 쓰는 브랜드라서 여러분도 한 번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짱구 엄마식.
부담감을 많이 가졌네요. <laughs> 이게 뭐야? 우와, 스웨터 쿠키 세트래. 한번 먹어, 이거 뭐, 이거 뭐야? 이거 먹어보자. 이거 뭐, 이거 먹을 게 아니었네. <laughs> 짜짜짜.
이 브랜드에서 보는 게 아니네요. 안녕하세요, 겨울이 형. 택배가 너무 늦게 도착했죠? 플리마켓 기부 영상을 보고 너무 멋있고 형도 선물을 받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이렇게 보내봐요. 올겨울은 유난히 추워서 따뜻하게 다니시길 바라는 마음에 장갑이랑 바라클라바를 떠봤습니다. 이 바라클라바는 형 머리에 대한 제 도전입니다.
오케이.
저는 형 머리가 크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어서 평균 사이즈로 떠봤습니다.
그 도전 내가 받아주겠어. I'm Hulk.
I'm Hulk!
발라클라바 도전.
도전! 어? 형 아직 짬 때렸다는 내용입니다.
너, 너 잘못 보는 거야? 가디건은 여자친구 주려고 <laughs> 뜨다가 헤어져 버려서 형한테 보내봐요. 주변에 그런 스타일 옷 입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제 방에서 없애고 싶었어요. 죄송합니다. 정말 정성 들여서 떴어요. <laughs> 예진아! 너 거야.
감사합니다.
일반적인 사이즈로 만들었다는 그 발라클라바.
과연
<laughs> 이건 뭐야? 아, 머리끈. 나 진짜 여자친구한테도 머리끈 받아본 적이 없는데. <laughs> 여자친구한테 주려다가 헤어져버리는 바람에 방에서 없애고 싶었던 스웨트, 좋은 분께 잘 증정해 드렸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서울 커터칼이 필요 없는 남자.
Oh my 싱글레, oh my 싱글, oh my 싱글레. <laughs> 생각했던 그림이 아니에요.
어, 아, 이거 이 피더 사이즈님께서 자기 편의점에서 취급하는 제품 중에 자기가 굉장히 애용하는 패딩인데 보내주고 싶다고 하셔서 보내주셨습니다. 굉장히 상큼한 라임 컬러의 제품입니다. 음, 이렇게 딱.
레몬의 와사비 느낌인데 이게.
감사합니다. 헤어 고민해서 헤어나자 라이아에서 보내주셨습니다. 우와, 이거 뭐야? 라이아를 투표해주신 국민 프로듀서 최겨울님, 올리브영 매장에서 단백질 풀 충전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저는 투표를 한 적이 없는데요. <laughs> 라이아 단백질 종합 세트. 손상모가 고민될 때는 라이아 단백질 종합 세트 띵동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와인잔 아이즈 매거진에서 보내주셨고요.
음.
그래서 이렇게 와인잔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인 먹을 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디다스, 아디다스 박스.
Adidas and yes.
Wow, this is very beautiful graphic.
Stan Smith.
Stan Smith, 거제, 슈퍼스타.
Gorgeous.
올해 요즘에 아디다스 잘 나가는 것들만 모아놨네요. 보람. Wow, wow. What is this?
어, 포스터.
포스터?
어, 아, 아이즈 매거진이랑 같이 해가지고 매거진이네요.
매거진.
매거진.
와, 이거 제가 마음에 드는 거 포스터로 해가지고 걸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와, thank you 아디다스.
아디다스.
여러 가지 옷들이랑 너무 감사하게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날이 이제 따뜻해져가지고 코트 입기가 참 좋은 날이 됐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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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코트 예쁘네.
오, 후리스도 심지어 여기 큰, 큰 여기 이렇게 요만치가 다 지금 주머니라.
어, 코트가 핏이 낭낭하네. 예쁘네. 너무 잘 입도록 하겠습니다.
에스피오 나시.
패딩류를 보내주셨네요.
네. 자, 오늘 입고 왔던 녀석이랑 좀 비슷하네요.
이것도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네.
오, 패딩 엄청 가볍네.
뭔가 이렇게 쎄, 새삥 느낌의 프리마로프트를 엄청 오랜만에 입어가지고.
패딩.
뭐,
브랜드를 묻는 디엠이. 와, 와, 와.
그것도 아저씨 같아.
아트모스 서울.
서울에 아트모스가 문을 연 지 이천이십이 년도 십이월로 오 년이 됐대요.
오.
오 년 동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라고 하면서 보내주셨습니다. 아트모스 불렀는데 이게 체코로 되어 있었고 뭐 살짝 응원단장 느낌 나지 않나요?
그렇네요. 이 파란색이 첼시인가요?
네? <laughs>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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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으르렁 으르렁 대. <laughs> 땀이 괜찮으신가요?
너무 더워요.
<laughs>
좀만 갖다 주세요.
알디브이제트. 담배 가게요, 이거 아주 그냥.
바지 보내주셨습니다. 이렇게 좀 밴딩 되어 있는 제품이고 입었을 때 이렇게 턱 같은 게 잡혀서 핏이 되게 예쁜 팬츠예요.
오.
제가 이제 캠페인 룩북 같은 걸 찍어보다 보니까 이 브랜드를 다 입어봤는데 되게 이 핏이 되게 예쁘더라고. 그리고 뒤에 보면은 이렇게 리벳 돼 있습니다. 리벳. 귀엽게. Thank you.
Thank you, man. 어, 셋업이네요.
이게 비엔 키미에에서 보내주셨는데 너무 멋있는 셋업을 보내주셨네. 와, 이거 연예인들이 입어야 될 것 같은데?
와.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예쁜 프린팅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멀리서 봤을 때 되게 고급져 보이고 브라운 컬러 스티치가 굉장히 멋스러운 자켓 셋업입니다. 한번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셋업입니다. 이렇게.
나는 셋업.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Yes, I see.
Yes, I see.
So cutie.
이게 뭐야? 나 이거 크리스마스 지났는데 지금 보네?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크리스마스 때 <laughs> 해외 일정이 있었어가지고.
산타 양말이잖아요, 그거.
우와, 멋있어.
여기 보시게 되면 이게 이제 공룡이거든요. 근데 홀리데이 서비스 해가지고 이 친구가 이제 산타클로스 후드티에도 갇힌 친구가 이렇게 딱 있다. Yes, I see. I'm hurt.
어, 플리스네. 어, 되게 뭔가 시크하다, 플리스가.
여긴 또 재질이 다르네요.
어, 그러네. 팔 부분은 또 이렇게 나일론을 써, 썼네요. 멋있다. 여기 한국말 이렇게 딱 쓰잖아. 인터내셔널 이렇게. 이런 거 보면 되게 디자인 되게 감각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얘는 맨투맨입니다.
아, 이게 이제 인터내셔널 되게 잘 나가는 sweat이에요. 재질도 좋은데 요 그림이 되게 잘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입은 것도 저 종종 봤고. 네. 바람막이.
배막. 뭐가 있네요.
어? 뭐야?
여기를 가방처럼 안 입을 때는 메고 다닐 수 있다. 이런 컨셉인 것 같은데요.
근데 보면은 백졸개, 와, 딱 입었을 때 딱 요렇더라고.
오, 백조개.
근데 이건 어떡하지?
그 같은 경우 이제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What's this? 오, 갑자기 편백나무 향이?
Wow, so it's very good smell. Wow.
와우.
Three, two, one, boom!
What is this?
What's
What is this? Clip? Clip? 됐어?
Yes.
맞나요?
<laughs> 모르겠어요.
아, 이거 보내주신 거 너무 감사하고 너무 멋있는 invitation인데 제가 죄송해요, 늦게 봤어요. 일정 때문에. Thank you. Letter?
Yeah, letter.
안녕하세요, 겨울님. 저희 헬리크의 선물을 받아주셔서 너무 기쁘고 설레는 마음과. 아, 헬리크였어요.
그 Thank you, Henry.
헬리! 근데 헬, 헬리크라고 정확히 적어서 주셨네요.
헬리.
헬리크. <laughs>
<laughs> Thank you 하는 마음을 담아서 한번 입어보시겠어요?
예, 예, 예. 이렇게 해서, 아, 요렇게 어, 여기 보면 달라. 이런 식으로 돼 있어.
음, 가려놨네요. 요까지 근데 <laughs>
좀 그 소매도 보면은 멋있게 다른 브랜드랑 다르게
미리 짜매져 있네요.
예, 잘 디자인된 것 같습니다. Thank you, 할리.
Thank you, 헬릭. 안티 티 티 티 안티 티 티 티.
어, 꽤나 괜찮았어요.
어, 이번 거는 뭐 저도 이제 그 저번에 누구였죠? 오마이걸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 분들.
오마이 갈이 아니라 오마이걸. <laughs>
오, 겨울님 안녕하세요. 플라스틱 프로덕트입니다. 재밌고 좋은 영상 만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수고 많으십니다. 날씨 추워지는데 건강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오, 저 이런 지퍼, 방수 지퍼.
박스 뭐야? 항상 근데 이 플라스틱 프로덕트 같은 경우는 제품을 다 좀 시크하게 만들더라고요.
이거 안에도, 안에도 방수 지퍼였었다는 거는 그쵸?
입고 들어가라? 뭐가 그쳐예요? <laughs> 소매가 아예 이렇게 붙어있어. 근데 이게 되게 내구도가 약해 보이는 것 같은데 괜찮으려나?
그 일종의 그 왜 코트 저것처럼 돼 있네요.
어, 멋있다 이런 거.
때라고. 왠지 이 부분은 방어력이 좀 높아질 것 같은.
그리고 뒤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고리 형태의 디자인도 있고 여기도 좀 맬 수 있습니다. Thank you. 이번 이천이십삼 년도 너무나 감사하게도 보내주신 제품들 다 같이 보았고요.
네.
우리 양잿물 보이와 함께했습니다.
준비해온 거 다 보여드릴 수 있어서
<laughs> 뭘, 준... 아니, 뭘 자꾸 준비하시는 거예요?
매번 이렇게 불러주셔서 감사하고요. 같이 하는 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올 한해도 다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I just fell in love again. Mm-hmm. Looking at you in your mother's hands. Mm-hmm.